휑한 빈모, 숱없는 머리, 이젠 뿌리십시오. 뿌리는 그 순간부터 풍성하게. 10초, 10초, 10초의 마법. 뿌리 깊은 흑채. 비밀은 자연유래 왕겨 추출물. 두피에 묻는 것이 아닌 정전기 원리로 내 머리칼 한 올 한 올에 식물 섬유소가 찰싹찰싹 달라붙어 굵은 머리칼로 변신. 순간 증모 효과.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도 검은 물이 배어나오지 않는 효과. 드라이기로 바람을 쏴도 전혀 날리지 않죠. 심지어 뿌린 후 빗질도 스타일에 맞게. 오일, 에센스를 뿌려도 되고 얼마든지 자연스러운 스타일 연출.
정수리가 휑해서 스트레스 했는데 외출 전 10초이면 끝나서 참 편해요.
전문가 필요 없이 누구나 30초의 마법, 30초의 예술. 앞머리가 없어 고민되는 분도 풍성하게 대변신. 정수리가 비어 가발 쓰느라 답답했던 분도 쉽고 편하게. 머리카락이 가늘고 솜털만 남아있어도 풍성하게 멋지게. 눈 비오는 날도 묶거나 그럴 염려 없어 편하게. 그냥 물에는 전혀 씻겨 나오지 않지만 비누물 샴푸에는 말끔히 씻기고 욕조, 세면대에 전혀 물들지 않는 편리함.
가발은 두피가 숨을 쉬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머리카락이 빠지는 경우도 있고 매우 답답하시죠. 머리채를 사용하시면 두피가 숨을 쉬면서 헤어를 풍성하게 연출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대부분 만족해 하십니다.
흰 와이셔츠나 흰 의상에도 묻어날 일 없이 편하게. 자전거, 등산 등 땀 흘려 운동에도 묻어나오지 않고 삐죽삐죽 새치가 올라왔을 때도 염색할 필요 없이 외출 전 10초 해결. 두피에 안전하냐고요? 자연유래 왕겨 추출물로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오직 머리칼에만. 11가지 유해 성분 불검출 테스트 완료. 3가지 세균 성분 불검출 테스트 완료. 샤워하면서 감아주면 시원, 말끔, 깨끗. 몇백만 원짜리 값비싼 가발 NO! 10초의 투자. 뿌리 깊은 흑채. 대용량 기저가 39,800원. 두 통 구매 시 2만원 할인된 59,800원. 한 달 19,933원. 무이자 할부 혜택까지. 빈모 염려 남편을 위해, 숱없는 아내를 위해, 연로하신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오케이. 광고처럼 증모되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빈모로 자신감 상실, 늙어 보여 고민되시나요? 10초의 해결. 10초 만에 10년 젊어지는 뿌리 깊은 흑채.
첫째, 초스피드 증모 효과. 어색한 가발 NO! 10초의 마법. 뿌리는 순간 팍팍팍 증모. 마법처럼 증모되는 효과. 비밀은 자연유래 원겨 추출물. 두피에 묻는 것이 아닌 정전기 원리로 내 머리칼 한 올 한 올에 식물 섬유소가 찰싹찰싹 달라붙어 굵은 머리칼로 변신. 순간 증모 효과. 뿌린 후 살살 빗질도 할 수 있고 에센스를 뿌려 연출도 가능.
가르마 부분이 헝했는데 풍성해지니까 보는 사람마다 젊어졌다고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둘째, 묻어나지 않는 찰거머리 증모제. 두피나 피부에 흡착되지 않으면서도 오직 머리칼에만 알아서 찰싹 달라붙어 분무기로 물을 뿌려도 묻어나오지 않고 가루 날림이 전혀 없어 옷에 묻어 지저분해질 염려 제로. 흰옷도 밝은색 스웨터도 염려 없이 마음껏 입고 뿌리세요.
업무상 와이셔츠를 자주 입어야 되는데 옷에도 안 묻어나고 또 땀을 흘려도 안 묻어나니까 너무 좋아요.
셋째, 두피에 안전한 자연유래 성분. 매일 뿌려도 두피에 안전하냐고요? 자연유래 왕겨 추출물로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오직 머리칼에만. 11가지 유해 성분 불검출 테스트 완료. 3가지 세균 성분 불검출 테스트 완료. 머리만 감아주면 싹 씻겨나가니까 더욱 시원, 말끔, 깨끗.
요즘은 남성 탈모뿐만이 아니라 여성 탈모도 매우 심각합니다. 몇 초만 투자해서 머리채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풍성한 헤어를 연출하실 수 있고 자연스럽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30초의 마법, 30초의 예술. 앞머리가 없어 고민되는 분도 풍성하게 대변신. 정수리가 비어 가발 쓰느라 답답했던 분도 쉽고 편하게. 머리카락이 가늘고 솜털만 남아있어도 풍성하게 멋지게. 눈 비오는 날도 묻어남이 없어 편하고 흰 와이셔츠나 흰 의상에도 묻어날 일 없이 편하게. 자전거, 등산 등 땀 흘려 운동에도 묻어나오지 않고 삐죽삐죽 새치가 올라왔을 때도 염색할 필요 없이 외출 전 10초 해결. 삼성화재 1억 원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 안심하고 써보세요. 몇백만 원짜리 값비싼 가발 NO! 10초의 투자. 뿌리 깊은 흑채. 대용량 기저가 39,800원. 보통 구매 시 2만원 할인된 59,800원. 한 달 19,933원. 무이자 할부 혜택까지. 빈모 염려 남편을 위해, 숱없는 아내를 위해, 연로하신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오케이. 광고처럼 증모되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휑한 빈모, 숱없는 머리, 이젠 뿌리십시오. 뿌리는 그 순간부터 풍성하게. 10초, 10초, 10초의 마법. 뿌리 깊은 흑채.
비밀은 자연유래 원겨 추출물. 두피에 묻는 것이 아닌 정전기 원리로 내 머리칼 한 올 한 올에 식물 섬유소가 찰싹찰싹 달라붙어 굵은 머리칼로 변신. 순간 증모 효과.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도 검은 물이 배어나오지 않는 효과. 드라이기로 바람을 쏴도 전혀 날리지 않죠. 심지어 뿌린 후 빗질도 스타일에 맞게. 오일, 에센스를 뿌려도 되고 얼마든지 자연스러운 스타일 연출. 앞머리가 없어 고민되는 분도 풍성하게 대변신. 정수리가 비어 가발 쓰느라 답답했던 분도 쉽고 편하게. 머리카락이 가늘고 솜털만 남아있어도 풍성하게 멋지게. 눈 비오는 날도 묻거나 그럴 염려 없어 편하게. 그냥 물에는 전혀 씻겨 나오지 않지만 비누물 샴푸에는 말끔히 씻기고 욕조, 세면대에 전혀 물들지 않는 편리함. 11가지 유해 성분 불검출 테스트 완료. 3가지 세균 성분 불검출 테스트 완료. 샤워하면서 감아주면 시원, 말끔, 깨끗. 몇백만 원짜리 값비싼 가발 NO! 10초에 투자. 뿌리깊은 흑채. 대용량 기저가 39,800원. 두 통 구매 시 2만원 할인된 59,800원. 한 달 19,933원. 무이자 할부 혜택까지. 비모 염려 남편을 위해, 숱없는 아내를 위해, 연로하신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오케이. 광고처럼 증모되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